네, 안녕하세요. 오늘 수능 전 원격 수업 이 차시 수업입니다. 이 차시가 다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작품을 배워볼 거고, 여러분들이 좀 길다면 긴, 그렇지만 그렇게 길진 않은 소설의 전문을 파악해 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원래 교과서라고 치면 소설에서 약간 뒷부분, 결말 쪽이랑 뭐 위기를 닥치는 부분, 그 부분만 실려 있어서 앞에 부분도 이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 실어놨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빈칸을 다 채우지는 못했지만 생각한 대로 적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부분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 이게 뭐야 하다가도 열심히 잘 채워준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우리가 했던 성취 기준이 이 부분이에요. 성취 기준이자 학습 목표, 작품을 작가, 사회문화적 배경, 상호 특성, 특성 하나 더 있다면 문학사적 맥락까지 다양한 맥락에서 이해하고 감상한다. 이제 지겹죠. 이 맥락의 네 가지 요소는. 어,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남신의 주유동 박씨공방이라는 시와 함께 수라라는 시를 엮어서 봤고요. 오늘 드디어 이춘풍전에 들어갑니다. 밑에 있는 성취 기준은 여러분들한테 채우지 않아도 된다고 했었죠. 이 부분은 우리가 직접 얼굴을 보고 해야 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페이지에 여러분들 오늘 학습지 파일 나가는 거 보면 김영랑 시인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배워볼 맥락과 수용 중에 수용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은 신경 쓰지 말고 다음 시간에 할 거고, 여러분들 이론에서 배웠던 그거 나오는 거거든요. 공감적, 비판적, 창의적 수용. 어렵지 않으니까 요거는 또 다음에 얼굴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칠십오 쪽의 작품 갈무리를 따로 확인은 안 할 건데 여러분들 공부할 때 꼭 필요한 부분이니까 읽어주기를 바랍니다. 이 작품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하기는 너무 길고요. 그래서 일단은 중심 내용부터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후기 소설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읽은 사람은 다 알겠지만 뭔가 이 남성 중심 사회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여성이 굉장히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행동이나 어, 특성을 보인다고 이해를 했을 겁니다. 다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 중심 내용을 파악하면서 각각 중간에 각 인물의 <clears throat> 행동 특성이 있죠. 이 부분을 정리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면요. 뭐 어쨌든 숙종 때의 시간을 가지고 있나 봐요. 숙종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이때 서울 다락골에 한 사람이 있는데 뭐 이 춘풍인데요. 이 사람은 춘풍이 어, 부모님을 여의고 뭘 했어요? 여기 보면 굉장히 탕진을 하죠. 모든 재산을 다 탕진을 하고 방탕한 생활을 한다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오는 말이 일단은 이 고전 소설은 시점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전지적 작가 시점이구나 하고 분명히 다 파악을 했을 거예요. 어, 인물들의 어떤 행동, 심리를 다 알고 있고요. 심지어 여기 하늘 색깔 돼 있는 요런 부분들 있죠. 이 부분들 선생님들이 다, 선생님이 다 체크를 해놨는데 물론 읽다가 못 체크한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요러한 부분들이 다 이 서술자가 이 소설에 개입을 한다 해가지고 우리가 우리 나상이라는 작품 배우기 전에 소설은 시점을 배워야 한다, 시점과 거리 하면서 했던 부분이 나올 거예요. 나중에 정리할 건데 이렇게 이 사람에 대해서 평가, 논평, 해석하는 이런 부분을 서술자의 개입 또는 편집자의 논평이라고 했었는데 뒤에 정리를 할게요. 그 다음에 잠깐 언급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 소설이 판소리계 소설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 판소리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문자가 정착되면서 판소리계 소설이 된 건데 여기 나와 있는 여러분들 이렇게 선생님이 네모로 해놓은 부분 있죠. 이 부분은 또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을 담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뒤에 활동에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춘풍 아내가 굉장히 속상해요. 이 부분들 보면 너 이렇게 방탕한 생활해서 돈 다 날려버려가지고 원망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되게 이춘풍이 요런 부분에서는 핑계를 대고 있는 부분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사람이 음, 뭘 합니까? 수기를 씁니다. 집필을 내어서 수기를 씁니다. 음, 각서, 일종의 각서가 되겠죠. 각서를 씁니다. 나 이제 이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각서를 씁니다. 만약에 또 다시 주색을 밝힌다면, 방탕한 생활을 한다면 관아에서 판결을 받을 것이다. 그랬더니 이 아내가 내가 어떻게 가장을 송사를 할 건가, 송사, 뭐 재판 같은 걸 할 건가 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 어, 다시 잡기에 빠진다면 진실로 비부지자라. 비부지자 선생님이 뜻을 적어 놓았습니다. 몇 페이지냐면요. 여러분들 십이 페이지에 조금 모르겠는 단어들을 다 적어 놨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읽다 보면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옆에 한자가 병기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네이버 사전 있죠. 거기서 검색하면서 좀 더 이해를 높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부지자, 마음씨가 더럽고 못된 남자의 자식이다. 나, 내가 또 그러면 내가 못된 자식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수기를 씁니다. 각서를 씁니다. 그랬더니 여기 보면요. 이 부분들 보면 뭐냐, 이 아내가 갖은 고생을 하면서 뭐 세버선 짓고 세김불 받고 이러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합니다. 경제적인 역할이 많이 확대됐네요. 우리가 조선 전기에 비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여성의 경제적 역할이 어, 미안해요. 여기 밑에 정리하는 부분이 있네요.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춘풍은 여러분들이 아까 읽었던 것처럼 조상으로부터 많은 재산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렇지만 향락을 즐기는데 뭐 여러 가지 다 됩니다. 방탕한 생활, 향락, 주색 이런 것들 즐기는데 다 써버립니다. 그래서 춘풍 아내가 열심히 일을 하죠. 근면하게 일을 합니다. 근면 성실하게 일을 해서 재산을 다시 모읍니다. 이렇게 열심히 모으고 있죠. 이 부분 보세요. 의식이 넉넉하고 가세가 풍족하다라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조선 후기의 사회상을 하나 발견할 수 있다. 그것은 뭐냐? 여성의 경제적 역할이 확대가 되었다. 조선 여기다가 쓰세요. 여러분들 후기 쓰면 됩니다. 조선 후기 사회상을 드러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돈을 많이 모았는데요. 옛버릇이 다시 발동을 하게 되는 춘풍입니다. 춘풍이 여기 보면요. 돈을 많이 얻었기 때문에 뒤에 보면 내가 평양에 장사를 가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평양을 장사 가겠다고 말하니 아내가 장사 가지 마라. 하지만 이 사람은 속속히 다녀오겠다. 또 내가 이 재산을 탕진할까 하면서 속속히 다녀옴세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결국은 여기 보면요. 이 사람이 출발을 합니다. 원래 여기는 서울이거든요. 서울에서 평양으로 출발을 합니다. 의기양양 갑니다. 가서 보면 누구를 만나냐? 몇 쪽 보냐면요. 사 쪽 보세요. 사 쪽에 한 인물이 나옵니다. 누가 나옵니까? 추월이라는 인물이 나오네요. 추월이라는 인물이 나왔는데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예쁘게 잘 해놓고 있는 것 같아요. 기생이에요. 기생. 여기 부분에도 굉장히 예쁘고 예쁘게 있고요. 추파를 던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봅니다. 이춘풍이 중약 부분은요, 얘들아 진짜 짧게 끊었어요. 별거 없어서 끊었고요. 자, 이춘풍이 장사에 뜻이 없고 이때부터 이천오백 냥이라는 돈을 다 씁니다. 추월이는 이 돈을 얻기 위해서 교태, 막 아양 부리고 교태 부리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 뒤에 갑니다. 뒤에 갑니다. 뒤에 갑니다. 돈을 다 잃어요. 얘가 만, 맨날 뭐 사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뭘 잃어요. 그랬더니 추월이 갑자기 딱 마음이 바뀌어요. 원래는 이 돈이 원래 목적이었기 때문에 계속 꼬시다가 돈이 없으니까 나가라고 합니다. 그쵸? 나가라고 하지만 어, 이 사람이 나갈 수가 있나요? 돈이 한 푼 없는데 또 갔다가 아내한테 어떤 원망을 들을지 모르잖아요. 자, 그런 상황이에요. 이 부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춘풍 장사를 한다며 평양으로 가지만 원래는 서울에 있었어요. 서울에서 평양으로 가지만 기생 추월의 유, 유혹에 맞아서 재산을 탕진하고 종으로 전락을 하게 됩니다. 추월이라는 인물도 돈과 이익만을 앞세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맨날 하는 거 있죠. 인물 동그라미 칠래, 세모 칠래 하면 춘풍도 세모, 추월이도 세모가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인물은요, 세속적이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씁니다. 그렇죠. 자, 이, 이러한 세속적인 인물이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 나와 있죠, 여러분들 뜻. 자, 사람들의 일상생활과 사회의 풍속 등을 사실적으로 묘사하는 소설을 세태소설이라고 합니다. 조선 후기에 이러한 세태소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밑에 내려갈게요. 자, 내려가다 보니 결국은 얘들아, 이 사람 보면 어, 춘풍이 계속 후회를 하고 있어요. 뭔가 어, 지금 매화는 봄철이 돌아왔는데 나는 이제 큰일 났다. 자, 사환이 종이에요. 종. 종으로 전락한 놈, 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뒤로 넘어갈게요. 그러다가 첨, 춘풍이 지금 평양에 가서 장사를 한다더니 소식이 감감무소식이잖아요. 그래서 이 춘풍의 아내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추월에게 수천금 재물 다 없애고 추월에게 구박맞아 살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아, 안 되겠다. 평양 찾아가가지고 추월이 찾아내서 내가 이놈 인연 어, 적개심을 딱 드러내고 있어요. 인연 내가 어, 혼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면요. 음, 이 참판댁 대부인 집에 막 가가지고 잘해줍니다. 이 처가, 춘풍의 처가. 왜? 왜냐하면 결국 얘가 지금 원하는 거. 뭘 원하냐면요. 비장 한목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자, 비장이라는 뜻도 여러분들 십이 페이지에 있는데요. 어떤 벼슬이에요. 무신을 맡는 무와 관련된 벼슬이에요. 벼슬. 특히나 회계라는 거를 맡는 비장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비장이 되어서 추월한테 가서 돈을 다시 받아오려고 하는 이 사람의 적극적인 행동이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평양을 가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잘 보세요. 자, 남복을 합니다. 남복은 얘들아 남장, 남자의 옷으로 갈아입는다라는 뜻이 되겠죠. 남복을 해서 가요. 남복을. 자, 왜 남복을 하나? 나중에 나옵니다. 자, 그래서 막 가는 모습 다 나오고요. 여기 보면요. 결국은 어, 여기 이제 찾아가는 부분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여기 쓰면 되겠죠. 남복 또는 남장을 하고 평양에 찾아가는 우리 춘풍 아내 되겠습니다. 자, 요 부분 얘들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고전소설에서 남장 모티프라는 게 많이 나옵니다. 남장이라는 그런 요소들이 나옵니다.
잘 보세요. 여성의 권리가 제한된 봉건 사회에서 여성인 등장인물이 사회에 진출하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여성인 등장인물이 사회에 진출해서 내 능력을 발휘하게 하기 위한 수단이 바로 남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남장 모티프를 통해 드러나는 여성의 사회 참여 욕구와 활약상은 여성 의식이 조금은 신장되었다, 높아졌다와 그 다음에 어, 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남성 중심 사회의 허구성을 잘 보여주는 게 바로 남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만나요, 만나요. 자, 남장을 했어요. 춘풍도 모르고 추월도 몰라요. 춘풍의 아내인 걸. 그렇죠? 네가 춘풍이냐? 그러다 돈 어떻게 많이 썼니? 쳐라, 쳐라 때립니다. 왜 때리겠어요? 좀 정신 차리라고 때리겠죠. 자, 그래서 여기 정리합니다. 여기 보면요, 여, 그 추월한테도 계속 문책을 하죠. 그런데 춘풍의 돈은 소녀랑 상관없어요. 막 이러고 있어요. 자, 정리해봅니다. 인물. 자, 춘풍은요, 지금 자기 아내인 걸 꿈에도 몰라요. 그래서 권력자이죠. 이 벼슬을 가지고 있는 권력, 권력자에게 비굴하게 처신을 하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춘풍 안에는 막 추월인연 이런 거 나와 있죠. 추월에 대한 적개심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매우 초라하면서 남편도 때립니다. 남편에 대한 원망의 표출이 되겠고, 그 다음에 결국은 꾸짖어서 이 사람 좀 이제 방탕한 생활, 그 다음에 이런 허세 좀 버리라는 의도가 강하겠죠. 허세에서 구하려고 춘풍을 매질하는 듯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이 여성의 모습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음 추월은요, 춘풍의 재산을 뜯어내고도 돈의 행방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있는 점에서 굉장히 도덕적이지 않아요. 부도덕성을 볼 수 있고요. 매질 앞에서도 쉽사리 돈을 내놓으려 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돈에 대한 집착, 그 다음에 이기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목이 가라앉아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열심히 해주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계속 때리니까 추월이가 바치겠다고 하고 있죠. 다 물어 바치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십 일 안에 해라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하고 다시 서울로 돌아왔어요. 자, 춘풍 아내 먼저 돌아왔고요. 자, 그런데 춘풍 아내가 돌아와서 다시 남장을 벗고 물어봅니다. 장사에 잘, 장사 잘 치르고 왔습니까? 평안히 오셨습니까? 물어봤어요. 다 속이고 있는 거죠. 이 여자는 다 알고 있는데. 그랬더니 춘풍이 잘 있던가 하면서 밥 내놔라, 밥 내놔라 이러고 있어요. 안주도 좋지 않고 술맛도 무미하다 허세 빡 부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어, 춘풍 아내는 속으로 비웃고 있겠죠. 자, 그러다가 결국 다시, 다시 남복을 합니다. 다시 남복하고 비장복색 다시 하고 다시 이 비장이 되어서 춘풍 왔느냐 하면서 막 혼내고, 자, 잔말 말고 들어와서 돈 받았니 안 받았니 물어보고 매 아프더니 안 아프더니 안 아팠어요 막 비굴하게 굴고 있어요. 그런 부분 나오다가 자, 네 아내 불러서 빨리 술 내놔라 하고 있는데 찾아, 찾아도 당연히 없겠죠. 아내가 남장을 했으니까. 자, 그러다가 결국 네가 그러면 가져와라 하고 있죠. 네가 가져와라 하는데 뭐 죽도 못 쓴다 이러고 있는데 막 죽을 써요. 그러면서 네가 처먹어라 이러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 아내가 다 들, 들으니까 민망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정리합니다. 춘풍은 아내에게 음식 타박하죠. 맛 안 좋다. 타박하면서 앞에서 거드름 피우지만 다시 비장이 돌아오니까 비굴한 태도를 보이는 부분이에요. 자, 무능하고 타락한 양반의 면모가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부장적일 수가 없어요. 가부장적인 질서의 위선을 비판합니다. 이것도 또한 조선의 사회상을 드러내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일단 비장이 뭔가 자고 가리라 하다가 아, 민망해, 어떡하지? 나 지금 아내랑 자야 되는데 아내는 또 어디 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겠죠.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밝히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제 결말 부분 나오게 되겠네요. 이 사람 나 아직 모르니? 자, 그랬더니 어, 비장이 아니라 내 아내였구나. 생시인가 꿈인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얘들이 다시 사이좋게, 이해가 좀 안 되지만 사이좋게 파경이 부합해서 다시 사이가 좋아져서 다시 놓아가지고 이제 잠에 잘, 밤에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민망해요. 어째서 너 평생 비장으로 내려왔고 너 나 그렇게 때리니까 너 마음 상쾌했니 부인아 하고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 여자가 너 내가 사, 오 년 얼마나 고생했니? 너 내 깨소금이다 하면서 너 좀 정신 차려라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해피엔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춘풍이 다시 개가천선했나 봐요. 그래서 주책잡기 안 하고 애기 잘 낳고 평생 신 믿음 끊지 않고 대대손손 섬기더라 하면서 아주 행복한 결말로 끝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자, 춘풍 아내는 어, 이 사람의 버릇을 고쳐주기 위해 지혜를 발휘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잘못된 남편을 바라주, 바로 잡아주고 결국은 용서하고 받아들여주죠. 포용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데요. 자, 마지막에 이 부분이 나와 있어요. 마지막 세 줄 한번 볼게요.
대저라는 말은요, 대체로 보아서라는 말입니다. 대저, 대체로 보아서 여자로서 손수남복하고 회계비장으로 내려가서 추월도 다스리고 춘풍 같은 낭군도 데려오고 호조돈, 호조돈 아까 빌렸다고 했었습니다. 수세하고 부부들이 종신토록 일생을 마치도록 살았으니 만고, 오랫동안 해로 함께 늙어 한 일인고로 대강 기록합니다. 자, 누가? 이 서술자가 기록을 합니다. 대강 기록하여 후세 사람에게 전하니 만일 여자 되거든 이런 일 교칙해라, 본받아라 라고 이 부분 또한 서술자가 딱 개입해서 여러분들 이 글을 읽는 독자에게 이렇게 좀 본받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내용을 한번 정리하기 전에 결국은 주제는 별거 없어요. 허위적인 남성 중심 사회를 비판하고 진취적인 여성상이 나타난다, 제시되어 있다라는 부분이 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뒤에 학습 활동을 정리하기 전에 아까 얘기를 잠시 했지만 문학의 개념어를 좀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정리 부분이 있습니다. 원래 일 차 시에 받았던 학습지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 학교 오면 학습지 다 나눠줄 거고 필기하고 그 다음에 모란이 피기까지는 작품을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 본문의 하늘색 음영으로 쌤이 정리해 놓은 부분 있죠. 자, 여기 부분 적습니다. 편집자적 논평 적고요. 같은 말로 여기 적습니다. 작가의 개입. 또 같은 말로 서술자의 개입입니다. 완벽하게 같다고 할 수는 없을 수 있지만 어, 그래도 대체로 같은 개념으로 봅니다. 편집자적 논평, 작가의 개입, 서술자의 개입. 뜻은요, 작가 혹은 서술자가 작품 속 상황에 직접 개입해서 자기 생각을 드러낸다든지 인물을 평가한다든지 이런 상황을 설명한다든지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참고 부분 보세요. 작가가 작품에 개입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시점이 전지적 작가 시점이래요. 이어야 한대요. 그래서 이 소설은 전지적 작가 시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소설은요, 일단은 해학과 풍자의 요소가 딱 드러나는 소설이에요. 판소리계 소설의, 소설이기 때문에 그러한 영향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자, 해학과 풍자는 공통적으로 여러분들 웃음을 유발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 해학이라는 부분은 이 웃음의 요소가 굉장히 순수하다고 볼 수 있는데 반해 풍자는 비판의 요소가 있습니다. 결국 얘를 웃기게 웃기게 희화하면서 풍자를 막 시키는 거죠. 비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학습활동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일 번과 이 번까지만 하면 돼요. 삼 번은 우리 만나서 하기로 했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우리 다시 맥락을 떠올려 봅니다. 문학이라는 것은 내용과 형식의 내적 요소의 결합체이면서도 다양한 맥락의 영향을 받는다. 지겹죠? 자, 이번에는 어떤 맥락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사회문화적 상황을 참고해서 이 소설의 인물에 어떻게 반영되어 있는지 이야기해보자. 자, 요 부분은 무슨 맥락이겠어요? 여러분들 답이 뭔가 나와 있는 것 같, 같네요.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겠습니다. 어떤 맥락일 거예요. 자, 이 번 갈게요. 보기를 참고해서 이 소설에 나타나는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을 찾아보자. 자, 판소리계 소설은 보기에 나와 있지만 판소리로 불리다가 정착한 소설로 이렇게 전통, 역사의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학사적 맥락과 관련 있는 활동입니다. 자, 그렇다면 일 번 활동부터 답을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하는 부분 먼저 읽을게요. 조선시대에는 봉건적인 사상과 제도를 바탕으로 남녀의 역할이 뚜렷이 구별되었고 여성의 사회적 진출이 허용되지 않았다. 그래서 남장을 한 것도 있겠죠. 그러나 조선 후기에 이르러서 결국은 이러한 봉건적인 질서가 흔들림에 따라 가부장적 권위가 비판받고 주체적인 의식을 지닌 여성상이 대두하였다. 그래서 세 인물을 정리해 보면요. 자, 첫 번째, 춘풍의 아내는 김씨. 적극적이고 지혜롭게 삶을 개선하려고 노력합니다. 경제적인 역할도 하고요. 지혜를 발휘하기도 합니다. 자, 여성의식이 신장되었습니다. 다음은요. 무능하면서 가부장적 위세만 부리다가 결국 수모를 겪습니다. 춘풍은요. 가부장적 질세, 질서의 붕괴를 보여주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돈과 이익만 추구하는 세속적인 추월은요. 물질적 가치관이 팽배한 사회상이 보입니다. 점점점 이제 돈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자, 돈이 삶의 조건과 밀접해진 사회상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 끝났으면 이 번 봅니다. 자, 판소리 뜻도 여기 있고요. 대충 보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줄부터 읽도록 할게요. 판소리계 소설은 관념적이고 비현실적인 내용보다는 나와 있네요. 자, 첫 번째, 풍자와 해학을 기반으로 현실적 경험을 생동감 있게 그렸다. 여기 나와 있고요. 이 소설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표현면에서 운문체와 산문체의 결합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의성어나 의태어는 어, 이 소설에서는 뚜렷하게 나와 있지는 않아서 일단은 뺐습니다. 세 번째 보면요. 하는 말이나 거동보소처럼 대화나 동작 제시를 위한 말의 반복 같은 게 있다. 이러한 부분이 이 소설에 나타나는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이고요. 특히나 어, 일 번 부분은 이제 내용 면에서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 번, 삼 번은 형식 또는 표현 면에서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볼게요. 어떤 부분에서 풍자와 해학이 드러나나? 첫 번째, 풍자하는 부분은요. 무능하면서 허세를 부리며 아내에게 교만하게 구는 춘풍의 모습을 통해 가부장적 권위와 모순, 권위의 모순과 허위를 여기 적으면 되겠습니다. 풍자하는 부분 나타납니다.
두 번째 보면 자신의 아내인 줄 모르다, 모르고 비장에게 쩔쩔매죠. 그러다가 이제 비장이 곧 아내임이 들통나자 어, 너 그렇게 하니까 상쾌하더니? 라고 너스레를 떨고 있습니다. 해학성이 유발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해학 쓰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 번의 운문체와 산문체의 결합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어디서 보냐면요. 일단 이 사람이 이 판소리를 원래는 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부분이냐면 대충 어, 이런 부분이 다 운문체가 되겠습니다. 음, 여기 이렇게 반복되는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이 다 운문체예요. 보면 뭐 외울만건 대모관자 당줄 졸라 질끈 쓰고 이런 부분 다 운문체예요. 그 다음에 산문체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이 소설에 나타나고 있으니까 운문체와 산문체가 결합된다라는 부분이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보면 뭐뭐 하는 말이 누구 거동 보소라고 대화나 동작을 제시하기 위한 말의 반복 부분은 본문의 네모로 다 표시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해서 이춘풍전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에 얼굴 보면 우리가 맥락과 수용에서 수용에 대한 부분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라는 작품을 가지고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수고 너무 많았습니다. 카톡방에 빈칸 잘 채우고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서 공부한 흔적 올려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되도록 합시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얼굴 봅시다. 수능 끝나고 안녕.